조동일문화대학 조동일 강좌 문학사 탐색. 문학사 탐색 제5강 서정시. 문학사 탐색 1 강의 순서 제3강 문명권 문학과 민족문학 제4강 문학 갈래 제5강 서정시. 이 낭독 강의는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5강 서정시 5-4강 시인의 본보기 도연명 카비르 위백규.
문학사 탐색은 문학사에서 이루어지는 탐험이고 수색이다. 아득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의 문학을 모두 대상으로 하고 한국문학, 동아시아 문학, 세계문학을 비교 고찰해 보편적인 원리를 확인한다. 과거의 문학에 대한 탐색을 현재의 시점에서 진행해 미래를 창조하는 지침으로 삼는다.
3세기 중국 진나라 궁정문인 육기는 문부라는 문학론에서 제왕의 통치를 찬양하고 국가의 위엄을 장식하는 것이 문학의 자랑스러운 사명이라고 했다. 이렇게 말하는 궁정문학이 줄곧 위세를 떨치는 다른 한편으로 이에 대해 반론을 제기하는 경향도 나타났다. 관직을 멀리하고 가난을 견디는 한사가 내면의 진실을 찾는 문학이 또 하나의 흐름을 이루고 더 높이 평가되었다. 궁정문학과는 상이한 한사문학의 특징을 분명하게 보여준 선구자는 5세기 초의 도연명이다. 하급관원 노릇을 하다가 뜻한 바 있어 그만두고 전원으로 돌아간다고 한 귀거래사를 지어 높이 평가된다. 젊어서부터 속된 가락과 맞지 않고 천성이 본디 산과 언덕을 좋아했다. 소무적 소군, 성본의 산구라고도 했다. 귀전원거. 홀로 거닐며 다니고 인가와 거리가 있는 곳에 거처했다. 농민과 어울린 것은 아니다.
인도에서는 5세기의 칼리다사가 세련된 형식과 화려한 표현을 잘 갖추어 궁정문학의 가치를 최대한 발현했다. 이것은 세계문학사의 한 정점으로 평가될 수 있다. 너무 지나치면 역전이 크게 일어나게 마련이다. 인도에서는 궁정문학에 대한 반론이 한사문학으로 나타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아갔다. 15세기의 시인 카비르는 궁정문학과는 극과 극인 빈민문학에서 화려한 수식과는 아주 다른 진실한 내심의 소리를 들려주었다. 칼리다사가 한껏 정교하게 가다듬은 산스크리트를 버리고 카비르는 힌디어 구어로 편하게 말하는 노래를 지어 구두로 퍼뜨렸다. 배짜는 카스트에 속한 하층 빈민으로 살아가면서 겪는 고난을 절대자와 만나는 각성의 발판으로 삼아 드러나지도 않고 감추어지지도 않고 나타나지도 않고 숨지도 않는 그분을 섬기면서 자기를 희생하고 남을 위해 봉사하자고 했다. 한국에서는 15세기의 서거정이 궁정문학의 가치를 드높였다. 국정 담당자 훈신석보가 들려주는 세상을 다스리는 소리 치세지음이 문학의 가치를 높인다고 했다. 육기의 문부보다 더 나아간 주장을 폈다. 16세기의 권호문은 벼슬하기를 단념하고 향촌에 머물러 사는 사대부의 한거독락에 문학의 진정한 가치가 있다고 했다. 도연명 이래로 오랜 내력이 있는 한사문학의 이념을 가다듬었다. 한국은 이 두 단계를 거치고 만 것이 아니다. 18세기의 시골 선비 위백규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주역 노릇을 했다. 위백규는 카비르처럼 하층이 아니고 상층에 속했지만 농민과 일체를 이루어 농사를 짓는 현장의 소리를 핍진하게 들려주었다. 절대자를 찾지 않고 현실을 그 자체로 인식하고 개조하고자 했다. 농민의 민요를 받아들여 한시와 함께 시조도 지어 농민이 가져가 노래할 수 있게 했다.
서거정이나 권호문이 사용한 용어를 이용해 위백규가 무엇을 했는지 말해보자. 훈신석보의 치세지음과는 반대가 되는 초야서생의 불평지음을 현실인식의 출발점으로 삼았다. 농민과 더불어 고락을 함께하면서 충만한 체험을 토로해 권호문이 말한 한거독락을 분생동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으로 바꾸어 놓았다. 보리를 두고 지은 죄맥, 대맥 등의 한시 연작에서 농부와 보리가 주고받는 말을 했다. 밉살스러운 곡식이라고 나무라니 보리는 농민이 살아갈 수 있게 하므로 고맙게 여겨야 한다고 응답했다. 농가구장이라는 시조에서는 땀은 듣는 대로 듣고 볕은 쬐을 대로 쬐다 고 하는 말로 노동의 열기와 고난에 동참하도록 했다. 둘러내자 둘러내자 길찬골 둘러내자 바랭이 역고를 골골마다 둘러내자 고 하면서 논매기 하면서 하는 말을 전했다. 둘러내자는 논을 한 골씩 메어나가자는 말이다. 길찬은 아주 긴이라는 말이다. 골은 움푹 들어간 곳이다. 바랭이와 역고는 논에 난 잡초이다. 그런 것들을 제거하면서 논을 매자고 했다. 개념을 전하는 지식인의 언사 저 아래쪽에서 삶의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말을 그대로 들려주었다. 앞에 강의 마지막 대목에서 차등론을 부정하고 대등론을 이룩하려면 대전환이 일어나야 한다고 했다. 문명의 중심이 아닌 변방에서 패권주의의 지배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무수히 많은 무명시가 들풀처럼 일어나야 한다고 했다. 그 연원을 찾아 도연명, 카비르, 위백규가 한 단계씩 모색한 바를 알고 이제는 전면적인 혁신을 이룩해야 한다. 문학사 탐색 1 제1강에서 2강까지의 강의 내용입니다. 제1강 논의의 출발점, 제2강 문학의 경계와 영역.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구독을 누르고 수강하신 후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문학사 탐색일 마지막 낭독 강의입니다. 강의 논평을 제출할 주소는 아래 해설란에 첨부되어 있습니다. 조동일 교수님의 현장 강의를 마저 들으시고 논평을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강의까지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서는 새로운 강좌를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강의는 세계문학 문답입니다. 지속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